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이백십 면에 있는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조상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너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이르시되 주의 형상처럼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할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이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이라.
그런즉 너희는 선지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너희에게 미칠까 삼가라.
내가 너희 때를 향하여 이 일을 행할 것이니 사람이 너희에게 일렀을지라도 그것을 믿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들이 나갈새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더라.
때가 이미 끝난 후에 유대인과 헬라인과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더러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리라 권하니라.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시민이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모이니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와 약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협박하고 비방하거늘,
바울과 바나바가 담대히 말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말씀을 마땅히 너희 먼저 너희에게 전할 것이로되 너희가 그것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하기로 우리가 이방인에게로 향하노라.
주께서 친히 명하시되 내가 너희를 구원해 주고 너로 땅끝까지 거하게 하리라 하시니라.
이방인들이 듣고 기뻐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
주의 말씀이 그 지방에 더욱 커지니라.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바위를 던져 보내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아버지 앞에 나와 기도에 힘쓰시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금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통하여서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 그중 우리가 오늘 나눈 말씀은 어, 보고 있는 부분은 특별히 일 차 선교 여행이라고 부르는 부분이죠. 바울은 자신의 선교 여행을 순서에 따라 몇 차다, 몇 번째다 하고 나누지는 않았지만 성경을 읽는 우리는 바울의 발자취를 따라서 몇 번째 선교 여행, 몇, 몇 차 선교 여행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보통은 사도 바울을 파견했던 어, 그 선교를 시작할 때 어, 사도 바울을 파견했던 수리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 교회에서 출발하여서 예루살렘 교회를 통하여서 보고를 하는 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파견은 수리아 안디옥 교회에서 하였는데 예루살렘에 가서 꼭 들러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것처럼 이루어진 것도 재미있는 부분이죠. 아무튼 사도 바울의 이런 행적들이 이렇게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져 있는 행적들에 맞춰서 바울의 서신서도 발생하신다는, 발생한다는 것을 생각하면 또 재미있게 어, 사도행전을 읽을 수 있고 또 다른 서신서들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각 서신서들이 발생한 배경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흥미롭게 성경을 읽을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어, 성경이 모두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똑같은 상황에서 발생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읽어야 하는데 사도 바울이 서신서를 보내게 된 배경과 그때 당시 현장의 교회에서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생각하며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들을 근거로 어떠한 일이 발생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읽는다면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러한 말씀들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그러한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일어났던 어, 일들이 뭐 어떤 특별한 일들일 수도 있지만 오늘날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 그러한 일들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오늘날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는데도 충분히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을 하시면서 사도행전 십삼 장을 함께 다시 보게 되면 바울은 지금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증거한 어제 말씀을 잠시 요약해보면 어제는 이러한 것들을 바울이 어, 이야기하였다라는 것을 한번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백성들을 인도하여 내셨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참으셨고 가나안 땅의 일곱 족속을 멸하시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셨고 그 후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셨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해서 사울을 먼저 왕으로 세우시고 폐하신 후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이르시기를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의 뜻을 어, 다윗을 통하여 이루신다고 하셨으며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다윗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님임을 말씀합니다. 그분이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세례의 회개를, 어, 회개의 세례를 백성들 가운데 전파하셨고 또 죽을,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지만 빌라도에게 죽게 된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에 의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그리고 그것을 예수님과 함께했던 갈릴리 사람들이 어, 그것에 그 모든 일의 증인임을 이야기한 후 오늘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아멘. 어, 방금 막 갈릴리 사람들에 의해서 그 예수님의 행적들이 증거되었다라고 말하였었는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갈릴리 사람들 말고, 이제는 그 갈릴리 사람들이 말고 우리들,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그것을 증언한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어, 갈릴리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타지 사람이니까 우리들의 말은 들어보지 않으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바울은 또 바리새인이며 당시 석학이었던 가말리엘의 제자였습니다. 뭐 예수님의 제자도 있, 있는데 뭐 가말리엘 따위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당시의 가말리엘의 이름은 많이 알려져 있는 유명한 그런 스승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아무튼 이런 가말리엘의 제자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바울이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겠노라. 그것은 말이지 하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러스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갈릴리 사람들은 예수님과 직접 함께 다니면서 예수님을 경험하였지만 솔직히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은 사람들이라면 의심하고 믿지 못하는 것이 당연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그런 일이 세상에 일어났다라고 한다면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죽었는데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다니요. 오늘날 일어난다고 하여도 절대 믿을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어, 영상으로 그러한 것을 본다고 하더라도 오늘날 같은 경우에 특별히 또 조작된 영상 아니야? 뭐 저거 영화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많이 있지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오죽하겠습니까? 자기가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영상으로 본 것도 아니고 이야기로만 들은 그러한 일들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냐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바울은 역시 자신의 말씀에 대한 박식함을 어필하며 가말리엘의 제자답게 말씀에 대한 박식함을 어필하며 말하는 것입니다. 봐라, 시편 둘째 편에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다. 또 봐라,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일으키시고 다시 썩지 않게 하실 것을 말씀하셨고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지 않았냐? 또 봐라, 다른 시편에도 말씀하시기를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지 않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삼십육 절 삼십칠 절입니다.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였나니. 아멘. 다윗조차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했다는 그 다윗조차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었다. 어디 이런 사람이 있느냐. 그 다윗도 조상들과 함께 묻혀서 썩었다.
그 다윗도 한 명의 인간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렇게 밝히면서 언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말은 또 다윗은 그만큼 위대했다는 것을 반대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다윗이 이렇게 위대한 왕으로 인정받는 것은 물론 그가 세운 업적들이 있어서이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모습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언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못된 모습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그저 자신의 이름을 날리기 위하여서, 자신의 이름을 높이기 위하여서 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못된 모습으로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나쁘게 기록된 그런 사람들도 그 사람이 한 내용들을 보면 이스라엘 나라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옳게 행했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 행적들을 가진 왕들도 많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위대한 왕이라고 불리는 다윗조차도 이스라엘의 가장 존경받는 왕도 이렇게 땅에 묻히게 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땅에 묻히지 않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땅에 묻히지 않게 되었다는 것은 중요한 것은 아니죠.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 이상의 것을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저 죽지 않으셨고 죽은 자들의 소망이 되신 것으로 끝난다면 뭐, 뭐 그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땅에 묻히지 않게 되었다는 것은 죽지 않게 되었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죽지 않게 되었다라는 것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주는 그러한 일인 것입니다. 어, 죄의 문제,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그러한 것이 단절되어 버렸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상징적으로 나타내 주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본체이시기에 죽지 않으시지만 사람들의 죄로 인하여 그 모든 죄를 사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사람들의 그 모든 죄를 없이 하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과의 끊어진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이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라는 것이죠. 본문 삼십팔 절, 삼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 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을 얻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죽지 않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또 다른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다른 것이 아니고 죄 사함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우리의 모든 죄가 해결되어서 죽지 않게 되었고, 그것이 끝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단절되었던 그 관계가 회복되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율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이 부족하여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던 것인가요? 그것은 아니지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완전한 첫 번째, 첫 번째는 아니지만 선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율법을 하나님의 뜻대로 지켜내지 못했던 사람이 문제였던 것이죠. 그렇게 하여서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말씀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율법을, 어, 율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사람들이 변화되게 된 것이죠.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한, 비방하거늘. 아멘. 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변화되었지만 일부 유대인들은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이 유대인들은 나쁜 사람들이어서 이렇게 예수님을, 어, 예수님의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을까요? 이 말씀만 보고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이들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이들이 어떤 사람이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사람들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다름 아닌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유대인들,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그랬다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갑니까? 말씀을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우리는 유대인들과 무엇이 다릅니까? 직설적으로 이야기하자면 믿는 것이 하나님이냐, 하나님 더하기 예수님이냐, 그것의 차이지 별로 차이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데 하나님을 받, 믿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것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상한 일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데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받지 못한다? 이것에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을, 율법의 조문대로 그 글자대로 어, 문자적인 그러한 것을 따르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지 않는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말씀을 바라볼 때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지, 말씀을 지식으로 배우기보다 우리의 삶이 어떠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말씀을 지식적으로 배우는 것도 중요하죠. 하지만 그것 하나 배우지 않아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다면, 그리하여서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있다면 그것은 나쁜 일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유대인처럼 말씀을 달달달달 외우면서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면 그것이 나쁜 것이죠. 그렇다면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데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무엇이 우리와 유대인들이 다른 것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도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율법의 조문대로, 야, 너 이거 이렇게 해야지 하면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시키면서 또 자신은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이웃들, 이웃들과 자신을 분리하고 나누고 또 그런 사람들을 정죄하면서 살아갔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런 유대인들과 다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생명의 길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생명의 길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나아가는 것이 생명의 길임을 우리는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설교를 어떻게 하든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룰 수 있겠지만 그 기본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설교를 준비하다 보면 그러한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너무 맨날 똑같은 이야기만 하는 건 아닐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렇습니다. 그 중요한 것, 다시 말해도 중요한 것, 그것을 잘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자꾸 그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백 번 들어도 천 번 들어도 말씀을 줄줄 외우고 살아도 유대인처럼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줄줄 외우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맨날 맨날 말씀을 가지고 바라보며 그렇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세상을 살아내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유대인들의 모습과 어떻게 다릅니까? 우리의 모습이 세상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받아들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예수님의 그 모습을 온전히 알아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예수님의 그 사랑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며 살아가느냐 아느냐 아닌 것이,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느냐, 그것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갔지만 그것은 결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다 놓고 자신의 뜻대로 살아갔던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는 우리에게 아무리 옳아 보여도 바른 것처럼 보여도 그것이 이웃을 사랑하는 데 방해가 되는 것이면 과감히 치워버리고 주객이 전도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생명의 말씀을 우리 앞에 똑바로 놓고 그 뜻을 똑바로 알아서 이웃들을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는 똑바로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가 다른 어떠한 목표를 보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으로 나타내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도록 우리를 다시 한번 다짐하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손으로서 하나님의 발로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임을 우리가 깨닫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 가운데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언제나 생각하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그러한 삶을, 기뻐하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심을 믿고, 우리가 쓰러졌을 때에도 다시 일어날 수 힘을 주심을 어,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쓰러져 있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